안녕하세요. 거지개미입니다. 저를 간단하게 소개하는 영상이 없다 보니까 채널에 들어오시는 분들이 저를 모르죠. 그러다 보니까 그냥 매매한 영상만 보면 얘는 대책 없이 매매하는 것처럼 보일 수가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그리고 제가 영상 찍을 때 했던 얘기를 자꾸 반복적으로 하는 게 있어서 그걸 좀 줄여야 되겠다 해서 이렇게 영상을 찍게 됐습니다. 간단하게 제 소개를 하자면 저는 주 매매가 중장기 매매고요. 단기 스윙에서 중장기 매매고요. 지금 현재 보이는 계좌는 저를 구독하고 계신 분들은 좀 처음부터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이렇게 좀 스캘핑 단타도 하고요. 그리고 뭐 단기 스윙에서 중장기도 조금씩 합니다. 그리고 보통 단기 스윙을 요즘은 좀 하려고 하고요. 스캘핑은 좀 자제하는 모습을 좀 보여드리기도 하고 있고요. 왜냐하면 제가 매매가 지금 주식한 지가 14년, 15년 됐어요. 주 매매가 이 중장기로 특화돼 있다 보니까요. 중장기로 수익이 잘 납니다. 그리고 지금 코로나 때문에 발이 묶여 있는 상태라 이렇게 또 영상을 찍으면서 좀 공유해드리면 어떨까 라는 생각으로 이렇게 영상을 계속 찍고 있는 거고요. 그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일반 직장인분들이나 이 사회생활 하시는 분들 있죠. 저 똑같은 개인 투자자입니다. 그래서 제가 했던 마인드, 자, 지금 이 계좌로만 하면 너무 신빙성이 없어서 뭐 저의 개인 프라이버시는 프라이버시라고 생각하는 사람이고요. 뭐 의심하시면 뭐 안 보시면 된다고 생각이 돼요. 제가 무슨 뭐 유튜버를 꿈꾸는 사람도 아니고요. 내가 이렇게 대단한 사람이라고 하는 것도 아니고요. 지난 영상들 보시면 아실 거예요. 그냥 제가 봤을 때 이런 방법으로 합니다. 본인의 매매가 있으면 잘 매매가 안 풀리면 그쪽에 저희 방법도 껴넣어서 한번 공부해 보세요 라는 식으로 영상을 항상 찍어 드려요. 그것만 참고해 주시면 될 것 같아요. 이거는 한 600 정도 자산으로 이렇게 좀 하고 있는 거고요. 그리고 이제 제가 4월 중순부터 시작했어요. 그래서 이거는 이제 중장기 계좌인데요. 중장기 계좌로는 한 1년에 한 10종목 돌리나? 그러니까 10종목을 다 들어간 게 아니고요. 뭐 한 두세 종목, 뭐 세네 종목으로 뭐 매매를 한 게 한 10종목? 그 정도. 1년에 매매하는 종목이 그 정도 돼서 이게 저희 주 매매라 이제 4월 중순 이후에 유튜브를 찍은 이후에 뭐 과거는 필요가 없다고 생각해요. 네.
저는 알아서 잘 재테크하고 있는 사람이에요. 예. 그리고 뭐 이렇게 이후에 이제 4월 중순 이후에 이렇게 좀 종목이 매매가 끝난 거에 대해서는 공유해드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예. 그리고 지금 종목이 몇 종목 남아있고 뭐 중장기 뭐 들어가 있고 또 하나 들어갔어요. 예, 이렇게 말씀을 드리고요. 종목에 대해서 뭐 들어갔다고 하면 거론은 안 해요, 이 계좌는. 그래서 좀 쉬쉬하는 거죠. 네. 왜냐면 저의 본 자본이 돌아가는 곳인데 뭐 제가 누구들처럼 이렇게 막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전문가도 아니고요. 나 잘났다고 하는 것도 아닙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매년 옛날부터 수익이 1% 난 적도 있고요. 연으로 저는 보거든요. 어차피 장기적으로 좀 끌고 가는 종목들이기 때문에 연에 1% 수익 난 적도 있어요. 그때도 감사하다고 했고요. 예, 5% 날 때도 감사드린다고 하늘에 진짜 감사하다고 했습니다. 연으로 손실 난 적은 없어요. 종목은 좋은 종목만, 자기한테 맞는 종목만, 내 성향과 맞는 패턴으로 매매를 하고 계신다면 수익률을 점점 극대화할 수 있다는 거죠. 예, 저는 이 장기 투자를 할 때요, 수익률을 좀 올리는 것도 중요하고요. 이 극대화, 좀 수익금을 극대화하는 전략을 많이 써요. 그래서 수익금을 보지 말라는 거예요. 수익률이 올라가야 전략도, 수익금을 불릴 수 있는 전략도 나올 수 있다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이 됩니다. 뭐 믿든 안 믿든 상관은 없어요. 예, 어차피 저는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잘, 예, 재테크하고 있는 사람이고요. 뭐 모의 투자든 뭐든, 예, 배당금이란 게 되나요? 예, 모의 투자는 돈을 뺄 수 없죠. 넣을 수도 없고요. 뭐 그것만 아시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제가 한 가지 이렇게 원래 말씀 안 드리려다 전에 한번 말씀을 드리면서 이거 보여드렸었어요. 어제죠? 예. 제가 이렇게 하는 이유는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자신의 매매 연마다 계속 수익률이 올라가고 있는지, 예, 그걸 좀 보셔야 돼요. 그리고 자기 성향이랑 잘 맞는 매매가 있으면 정말 직장 생활을 하더라도, 예, 시장은 올라갈 때 있으면 내려갈 때 있고요. 내려갈 때 있으면 올라갈 때가 있다. 그리고 자신 안에 긍정적인 마인드를 가지고 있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자기 자본의 자산의 한 10%에서 20%만 주식을 하는 거, 예, 강력히 추천드립니다. 소액이든 뭐든 그건 상관이 없어요. 예, 자기 돈이잖아요.
재테크는 재테크답게 해야 돼요. 저는 개인적으로 그렇게 생각이 듭니다. 저는 그렇게 해왔고요. 예, 이것도 어떻게 보면 공유가 될 수 있는 부분인데, 자기 자본, 자기가 가지고 있는 자산이 재테크를 한다는 생각으로 주식에 모두 다 투자를 한다는 건 저는 그렇게 하지 않았었고요. 그렇게 한다는 건 저는 좀 어떻게 보면 투기성이 있다고 개인적으로 생각을 해요. 예. 그래서 10%, 20% 정도의 자금으로만 주식에 재테크 한다는 식으로 하고요. 나머지는 또 다른 곳에 투자를 합니다. 예. 주식 이외에도 투자할 건 많죠. 예, 그렇게 돈을 좀 주식이 아니더라도 회전을 시킵니다. 계속. 그래서 제가 뭐 보시면 스캘핑이든 단타든 단기 스윙이든 이렇게 영상을 찍을 때 보시면 마이너스 10%, 20%, 뭐 마이너스 3%, 7% 가도 이평선을 따지지 않고요. 그냥 손절하고 <laughs> 싶으면 해요. 이게 이런 데서 나오는 거예요. 우선 뭐 없어요. 예, 무서운 게 없는 거죠. 왜냐? 금액이 여기에 다 들어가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 저는 심리적인 요건이 좀 이 주식에 대해서 이 자신의 감정, 심리적인 게 좀 판단을 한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이 수익률을 내고 안 내고, 네, 그것도 이 어느 정도, 예, 좀 많은 비중을 차지하는 실패의 요인이 아닐까라는 저는 생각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오래전부터 이 중장기 하면서 마음 편하게 자기 일을 하면서, 예, 올라갈 때 되면 가끔 시간 날 때 한번 봐서 추가 매수 타이밍이네 하면 또 추가 매수를 하고요. 네, 아니네 그러면은 그냥 내비두는 거고요. 상폐당할 회사, 뭐 문제가 있는 회사만 아니면요. 예, 그래서 제가 지난 영상에서도 계속 꾸준히 중간중간 영상을 올리면서 좋은 얘기, 예, 그리고 공유할 수 있는 거, 도움이 될 수 있는 것만 공유하는 거고요. 그렇게만 좀 알아주시고, 예, 봐주시면 될 것 같아요. 뭐 딱히 뭐 저를 믿고 따라라 이렇게 하면 수익이 난다는, 예, 그런 대책 없는 말은 하지 않아요. 예, 그냥 본인이 공부하고 있는데 제가 이런 방법을 쓰니까 이렇게 됐었어요 했던 걸 한번 공부하시는데 도움 받을 수 있으면 한번 주입시켜 보세요. 예, 이런 식으로 저는 취지로 하는 거라는 거. 이게 옳소, 이게 맞소, 이 방법만 있으면 뭐 무슨 매매 이 방법, 저는 그런 거는 답이 없다고 생각하는 사람이라 이 주식시장은 그때그때, 예, 자기 열렸을 때 판단을 해야 되는 거라고 생각이 돼요. 앞날은 아무도 알 수가 없죠. 예, 뭐 예상 예측해서 맞춘다고 하더라도 홀짝 게임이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항상 자신만의 특화되어 있는 전략이 몇 개 있어야 되고 매매법도 몇 개 있어야 돼요. 장 상황마다, 예, 판단하셔야 된다 라는 것. 예, 이렇게 해서 제가 어떤 식으로 매매의 이 성향을 가지고 있고 그리고 지금 뭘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간략하게 영상을 찍어 드렸습니다. 자, 제 소개를 간단하게 마치겠습니다. 항상 좋아요와 구독 눌러주시는 분들께 감사드리고요. 저를 구독하고 계신 분들은 항상 파이팅 하시고 긍정의 힘 받아서 수익 왕창왕창 항상 수익률이 많이 많이 올라갈 수 있는 그런 분들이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예, 너무 급할 필요 없어요. 자, 감사합니다.